아, 양귀마네. 와, 어마무시한데요, 전적이? 근데 양귀마니까 한번 어떻게 두는지 한번 볼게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자, 일단 양귀마 상대로는 진마가 먼저 나가야죠. 나가서 면포를 해가지고, 야, 천, 아, 만패죠, 만패. 야, 만패 대단합니다. 자, 면포를 먼저 해가지고 병을 물어봐야죠. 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자, 장군. 장군 치고. 근데 이렇게 많이 두셨다는 건 진짜 장기 좋아하시는 분이겠죠. 네. 상 나가서 병수타진 해야죠. 네, 양귀마 상대할 때는 찾기를 나중에 여는 거예요. 먼저 면포를 해서 중앙병을 응수타진하고 상 나가서 이 병까지 물어보고 그 다음에 찾기를 딱 여는 게 정수입니다. 근데 또 많이 뒀다고 해가지고 기력이 또 그만큼 비례로 올라가진 않아요. 자, 궁을 내리고, 궁 내린 이유는 아시죠? 왜 내렸는지? 혹시나 이 짬에서 나오는 포진이 좋네요. 자, 일단 귀마 나가서 한번 보는 거죠. 아, 근데 여기 들어서는 거. 여기 들어서는 거 괜찮습니다. 야, 약간 고민되네 지금. 양차 합세를 가면은 이제 궁을 내리고 차가 빠지면은 차가 같이 빠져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넘겼을 때, 아, 이건 조금 어려운 수인데, 자, 여기서는 네, 양차 합세 가겠습니다. 근데 양차 합세를 하면은 이제 궁을 내리고 여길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차가 올라서서 일로 빠질 수도 있어요. 자, 과연 오선으로 올라와서 할지, 예, 보통 이렇게 두죠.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니까요. 이 양귀마우스로 거의 정석적인 수순으로 지금 방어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막아봅시다. 이거는 이제 막았다는 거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넘기면은 이 차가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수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보통 여기서, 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지금 제가 여기 간 의도를 전혀 파악하지 못했어요, 이분이. 예, 이렇게 가면은 이제 네, 차가 죽었죠. 여기는 이제 지켜주고, 그러니까 이게 그 초반 포진에 대해서 제가 이걸 좀 세밀하게 봐야 되는데 이걸 복귀할 때 좀 보겠습니다. 이게 조금 디테일한 차이가 있어요. 사실은 포진은 디테일이거든요, 디테일. 근데 이게 잘 막을 수도 있었습니다. 안에서 막는 방법이 없던 건 아닌데, 예, 차 죽어서 이건 뭐 끝났죠. <laughs> 아, 이거, 아, 이렇게 설마 이렇게 두진 않겠죠. 그냥 가만히 죽여야 되고, 이게 면이 포가 없어도 이탈을 해도 별로 한해서 응징할 방법이 없어요.
아, 근데 이 단이니까 또 경험이 많으니까 그렇게 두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이렇게 되면 사실 초반에 이러, 이렇게 당하면은 좀 장기 두기 싫죠. 사실 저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거에 대해서 구분을 안 둬요. 아무 쪽이나 씁니다. 저는 상대방 포진에 따라서 맞상 피하는 쪽으로 두고, 네, 이거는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아이디라서. 네. 근데 이 상마 상마 마상 마상 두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자유롭게 바꾸셔야 돼요. 너무 하나만 고집하면은 안 됩니다. 그거를 어, 아, 나갔구나. 뒀구나 상대가. 아, 이거 달라고 했네. 자, 이거 돌아오면 되죠. 아, 돌아왔을 때 여기로 넘는 수가 있어요. 포를 걸고. 근데 그거 잘 안, 안 됩니다. 아, 지금 먼저 먹는 게 좋다. 먼저 먹어버리죠. 아, 아, 넘기. 자, 이거 먹으면 되죠, 이거는. 네, 여기서 네, 차포대가 되고 제가 이제 병 하나를 더 먹었네요. 크, 나오죠. 이런 자리 가면은 이제 포장군이 있죠. 물론 이제 상장군을 쳐서 반발할 수도 있는데, 자, 요렇게 빠지겠습니다. 장기 처음에 두실 때요. 네, 처음에 거의 왼상 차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포진 이름도 이제 정형 좌진병 상포진 하면은 이렇게 왼상 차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급장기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상대방 판차림을 보고, 그러니까 한에서 판차림을 먼저 차리고 초에서 그 권한이 있거든요. 그거를 그냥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이제 판차림 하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자, 여기를 걸었는데 이건 어떤 의도냐면은 포가 다시 여기를 막을 거예요. 아마 막으면은 막으면서 동시에 여기를 걸거든요. 먼저 한번 응수타진 해보죠. 여기를 먹으면 같이 먹겠다는 거고, 피하면은 때는 이제 여기가 살아서 가면 되죠. 네, 여기를 가두고 싶었어요. 이분이 딱 보니까 뭐냐면은 이 포에 의해서 뒤에 있는 차가 걸렸어요. 동시에 이 포가 이제는 차를, 차가 그냥 포를 먹을 수 있죠. 자, 그렇다면은 저도 여기선 아끼지 말고 과감하게 먹어야죠. 이거는 이거는 먹어야죠. 왜냐면 제가 차포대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저는 이제 양포를 먹고 죽었어요, 차가. 근데 상대방은 포 하나만 먹고 죽은 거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제가 포 하나를 더 먹었어요. 이럴 땐 아끼면 안 돼요. 그 대신에 제가 묶여있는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이 포랑 차랑 묶여있죠. 묶여있는 거는 뭐 이렇게 내려가서 풀면 되니까 다음에 여기 오면은 포가 걸리죠. 지금 이제 돌아가가지고 다시 살려야 됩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지금 포 하나 차이 나는 거죠. 포랑 병 하나 차이. 제가 여기서 먹은 병. 그 정도면 뭐 대득이죠. 뭐 그 정도에서 만, 만족해야지 차 하나 아낀다고 그렇게 두면 안 돼요. 이러면은 뭐, 뭐 불리할 게 전혀 없죠, 제가. 그러니까 포인트가 면포를 여기 넘겼을 때 여기를 피해주는 것보다 그냥 찌르는 게 낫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뭐 물론 이거를 뭐 바로 넘길 수도 있지만은 좀 아낍시다. 어, 뭐야? 아, 이게 양거리네. <laughs> 야, 이 노림수 있었네. 아끼다가 하나 걸렸네요. 참, 무섭네요, 무서워. 당했어요, 당했어. 야, 역시 이런 게 이 수읽기가 괜히 나오는 수읽기가 아니에요. 그쵸? 자, 여기를 노렸어요, 이분이. 음, 역시 대단한데요. 근데 저도 한술 떠가지고 저도 양빵. 어? 여기를 포기를 하네요. 근데 장군 칠 수도 있었는데, 근데 저도 한술 떠, 더 떴죠. 장군. 자, 여기서 음, 이거 먹을까요? 예, 먹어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다시 이쪽으로 넘어도 되고, 어이구, 면상 갈 수밖에 없네. 이거는 잡으려면은 이제 살을 닫아야 돼요. 이 포가 이쪽으로 못 넘어가게 닫고 그 다음에 마가 막 뛰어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잡아요 이거를. 네, 잘 뒀습니다. 기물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니까 그냥 기권하시죠. 자, 이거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정말 제가 그 후수 양귀마 상대할 때 정말 꿀팁인데 이거 알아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초반 수수는 거의 저랑 똑같이 두시면 됩니다. 일단 면, 마가 나가가지고 면포를 먼저 해서 이 병을 물어봐야죠. 올리지는 못하죠. 올리면은 장군 치고 상 나가면은, 자, 이거 올리지는 못하잖아요. 이제 장군 치고 상 나가면은 양, 양거리니까 그래서 이제 모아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많이 모아요. 모으고 이제 상이 나오고 장군을 치고 상까지 나가줍니다. 그럼 찾기를 열 수가 없어요. 그쵸? 이걸 올린다든지 아니면 변으로 돌리는 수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장군을 치고 여길 이렇게 하면요, 찾기를 열어버립니다. 예. 근데 이 차이가 지금 상이 먼저 나가면은 찾기를 열 수가 없죠. 포가 넘기니까. 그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상이 먼저 나가서 물어보고 여기 찾기를 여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가 나오고 제 궁을 내렸죠. 궁이 내렸을 때는 이제 차가 올라가는 건 좀 괜찮아요. 좋은 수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마가 나갔을 때 여기를 들어섰잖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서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한해서 궁을 내리고 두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마가 나갔을 때 여기를 들어서니까 제가 한 칸 올리고 궁 내리고 따라갈 때 같이 따라왔죠. 그러면 이게 초반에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요. 차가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 갔다 여기 간 거예요. 그쵸? 여기를 괜히 들린 거죠. 들릴 필요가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결국엔 수가 조금 한 수가 낭비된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씌웠을 때 지금 이렇게는 못 씌우거든요. 이렇게 씌우면은 이렇게 날아가 버리면은 마찬가지예요. 이걸 먹어도 이게 죽는 거고, 찾기를 열어도 죽는 거고, 결국에는 뭐가 하나 죽습니다. 죽더라도. 예. 그렇다면 여기서 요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얘를 쫓고 그 다음에 다시 지킨다든지 하니까, 이렇게 가면 근데 요렇게 또 넘는 수가 있어요. 약간 복잡한데요. 네, 그러면은 지금 다시 이렇게 틀면은 또 이렇게 넘어야 되나요? 아무튼 이렇게 반복수 아닌 반복수가 되는데, 그쵸? 이렇게 가면은 또 반복수가 나오고, 이건 좀 반복수겠네요. 예. 계속 여기를 넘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여기가 선수로 걸리는구나. 그쵸? 이건 여기가 걸리기 때문에, 자, 여기를 넘기면은 이렇게 가면은 좀 복잡하다. 네. 근데 여기서 이걸 먹을 수는 없어요. 이제 차가 빠졌을 때 여기를 먹으면은 되려 이렇게 넘겼을 때 제 차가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 넘, 이거 반복수긴 반복수네요. 다시 갔을 때, 음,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는 반복수가 나올 것 같긴 해요. 여기가 걸려 있어도. 음, 이 초반 포진에서요, 어, 이제 내리고, 예, 이제 카장에서는 한이 반복수라서 한에서 안 됩니다. 네. 이게 안 나가, 나갔을 때 이제 궁을 내리고, 네, 이렇게 가면은 그냥 이렇게 따라가는 게 낫습니다. 예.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막으려면 이렇게 막는 게 훨씬 더 좋고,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가서 여기 가가지고 넘겼을 때 의도를 파악을 못했죠. 그래서 이제 차가 죽었습니다. 네. 여기 빠져도 이거 뭐 차가 먼저 죽기 때문에, 자, 여기서 반발을 했을 때 결국에는 찌르고 여길 넘어와서 이제 포도, 포다리도 끊고 이제 차를 잡겠다는 건데, 이거는 그냥 먹어야죠. 과감하게. 예, 먹고 두면은 결국 기물이 제가 많기 때문에, 네, 여기서도 이제 먹고 먹고 먹긴 했지만은 기물 차이로 이거는, 네, 힘들죠. 일단은 이쪽에서 많이 이득을 봐가지고, 네, 양귀마 후수가 좀 힘듭니다. 이거는. 음. 그러니까 유-, 율린이 아빠님 말씀은 이제 카장에서는 후수 양귀마가 반복수 때문에 양차 합세를 막기 힘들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거는. 네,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